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지. 우리 아버님처럼 이렇게 폭넓게 많은 분들 도와가면서 살아야 하는데, 맞아.
헛솔 식당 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어,
할 수 있으면 좀 서포트 해주시고 도와주시면
야,
어차피 형님도 나중에 여행 유튜브 하신다고 했잖아. 여행 가시면 뭐 하시겠어요? 음식 드시면 거기에 대해서 서포트 하나 해주시면 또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구나.
콘텐츠 하나 더 하시는 같이 하시는 거죠. 콘텐츠 여행을 같이 하시는 거.
아, 오, 좋아.
맛있다 맛있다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그 입맛에 맞는 거 나는 계산되면 어떨까 건의사항으로 같이 해보니까 그걸 보고 사람들이 평가를 하든가 주문하든가 아니면 그건 어차피 대표님 볼 거 아니에요.
와,
자기 가게 나왔다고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계산할 때 그렇지 않을까요?
음, 아주 좋은 생각이야.
그러면 그것도 계산해가지고 매출 올라가면 형님한테 고마운 거겠죠?
아,
네, 무슨 할까요?
어, 그렇구나. 역시, 역시, 역시. 아, 아버님은 역시 선견지명을 갖고 있어. 응?
아, 그러니까 저도 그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보다는 그런 활동하는 거 저보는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고.
음. 혹시라도 아우님이 그렇게 지적을 해줘서 권장을 해줘서 좀 변화가 일어난 데가 있어? 어떤 뭐 식당이든 사업장이든 뭐 소매점이든.
있기는 있는데 저는 어디 딱 기억이 안 나요.
아,
네, 네. 저는 뭐 대표님 가서 말씀드리면 계산하면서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저는 어떻게 딱이나 기억이 안 나요.
음, 아, 그러니까 피드백을 받은 데는 없다.
인협 1km 앞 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피드백. 그쪽 식당에서 뭐가 개선이 돼서 너무나 좋다.
아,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손님들이 매출로 연결이 된다. 이런 피드백을 받은 데가 기억이 안 난다고?
네.
아,
저는
500m 앞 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 되니까.
아, 그렇구나.
네, 네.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 금송아지.
헛솔 식당 110km.